어나 밀기 게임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다 같이. 다 같이. 자, 여기 자, 이제 선생님 팀을 짤 거예요. 선생님 팀, 선생님 팀. 여기서 준비 시작할게요. 자, 준비 이제 시작하면 시작하는 거예요. 자, 오른쪽으로 시작.
13.
16.
왜?
언니, 다리 빨리 당장 갔다. 왜냐면 빨간색이 지금
물 가득. 물 가득.
후 불어서 다음 후 불어.
물 가득.
한 번 더, 한 번 더 가, 한 번 더 가. 안 돼, 안 돼, 한 번 더 가. 됐다.
5, 4, 3, 2, 1, 땡! 스톱! 자. 아까 빨강이 이겼어요? 누가 이겼어요? 빨강이 이겼어요? 자, 준비! 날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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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다섯, 일곱, 여섯, 여덟, 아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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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 골라! 반발했어요, 반발. 자.
누가 누가 제일 잘하나 한번 봅시다. 자, 요한복음 1장 3절이죠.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. 시작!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그분이 만드시지 않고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 그래요. 여러분, 혹시 우주에 가본 적 있어요? 전도사님도 가본 적이 없어요. 아쉽게. 우주에 대해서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입니다. 우주에서는요, 글쎄 모든 게 다 둥둥 떠다닌대요. 우주에서는 우유를 엎질러서 혼날 일이 없대요. 우리 모두 다 훨훨훨훨 날아다닐 수 있다고 그럽니다. 어려운 말로 이거를 무중력 상태라고 한다죠. 또 우주는 끝이 있어요, 없어요? 우주는 끝이 어딘지 아무도 알 수 없대요. 지금도 계속 계속 커지고 있다지 뭐예요. 아니 뭐 어떻게 알아? 보지도 않았는데 뭐 그런가 보다 할 뿐이지 어느 누구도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우주 안에는 말이에요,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가득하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별들도 있어요. 우주는 고요하지만 신비로 가득 찬 곳입니다. 하지만 신비한 건 우주뿐만이 아니죠. 지금 오늘 밖에도 우리 눈앞에 펼쳐진 멋진 하늘도 참 아름답고 신비하죠. 여러분, 어느 누가 하늘의 색깔을 흉내낼 수 있겠어요? 여러분, 또 자연은 어떻고요? 대자연의 싱그러움과 생명력을 어느 누가 여러분 하찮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쵸? 오히려 사람이야말로 정말 작은 존재라는 걸 자연 앞에서 깨닫게 될 뿐인걸요.
자, 그럼 여러분 혹시 알고 있습니까? 이토록 아름답고 신비한 우주 만물은 누가 만드신 걸까요? 하나님! 누구요? 하나님! 그래요, 하나님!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땅은 아무것도 없는 듯 끝없이 깊은 공허, 칠흑 같은 어둠이었다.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. 이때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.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빠짐없이 완성되었다. 그 이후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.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
네, 불 켜주십시오. 자, 어때요? 온 세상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은 하나도 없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과 손길 가운데서 온 세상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자, 오늘 말씀 우리 힘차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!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그분이 만드시지 않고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니, 그런데 세상뿐이겠어요? 온 세상보다 더 섬세하고 귀하게 만드신 존재가 있거든요. 심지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을 닮아서 자녀라고 부르시죠. 누굽니까? 인간이요? 너무 멀다. 우리, 더 가까이는 나. 그래요. 바로 우리이고 나예요.
여러분 혹시 내 마음대로 막 움직일 수 있다고 해서 내 몸의 주인이 나라고 착각하는 건 아니겠죠? 우리 몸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. 자, 그 증거를 보여줄게요. 그 증거가 바로 내 몸 한가운데 있습니다. 여기 뭐가 있나요? 마음이요. 뭐가 있어요? 뭐가 있어요? 그래요. 심장이 있어요. 심장은 피를 만드는 생명의 중심이 되는 곳인데 이걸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? 내가 잠이 들면 심장도 같이 자요? 내가 자도 심장은 쉬지 않고 뛰지만 이 심장이 또 언제 멈추게 될지는 나 자신도 알 수가 없지요. 여러분 서로의 얼굴 한번 보세요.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 없는 친구 있어요? 오, 귀도 있고 손가락 6개 달린 친구 있습니까 혹시? 네, 손가락, 발가락 다 달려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소중한 걸 어느 누구도 돈 주고 사지 않았죠. 자기가 만들지도 않았어요. 어? 아니, 돈 주고 사지도 않고 내가 만들지도 않았다면 받은 것이겠죠. 그런데 우리가 받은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. 자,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? 내가 세상에 보낸 뜻을 잘 깨달았으면 좋겠는데, 먼저 좋아, 예쁜 얼굴 한 컵을 넣고, 그 다음에는 수학을 잘하는 비상한 머리도 좀 한 컵 넣고, 또 좋은 만남도 한 컵 넣어야 되겠다. 그래서 우리가 우리 곁에 있어요. 어디 보자. 우리 요 좋은 만남을 좀 넣어야 되겠는데, 좋은 만남, 좋은 만남. 우리 좋은 만남 여친인 것 같은데 여친 한 컵 넣어볼까? 여친을 넣어볼까? 여친을 안 될 것 같다.
귀여운 얼굴을 한 컵 넣고 강력한 힘도 한 컵 넣고 따뜻한 마음도 한 컵 넣어야 되겠다. 그렇게 만났어요. 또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우리 는 동그란 얼굴 한 컵 넣고 도와주고 베푸는 착한 마음씨 한 컵이랑 또 어디 가서든 사랑받는 아이 한 컵을 넣어야 되겠다. 그래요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어느 누가 뭐라고 하든 여러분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아름다운 손길이 여러분을 쓰다듬고 있어요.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고요. 자, 그러니까 내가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? 하나님 품이에요. 내가 가장 빛나고 아름다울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? 하나님 품이에요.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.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. 야, 너 이걸 해야 잘난 사람 되는 거야. 너 네 맘대로 할 수 있어야 너다운 거야. 네가 가장 빛나고 아름다우려면 돈을 벌고 수술을 해. 아니에요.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입니다. 여러분 모두는 말이죠. 여러분이 태어난 하나님 품 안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따스하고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읽어볼래요? 시작! 내가 모태에서 너를 만들기 이전에 이미 나는 너와 할 일을 계획해 놓았었다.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나는 이미 너를 구별하였다. 아멘! 그래요. 하나님의 말씀이고 여러분들 향한 약속이에요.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, 예배와 말씀과 또 이렇게 함께함으로 하나님 품 안에서 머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가장 안전한 곳이 하나님 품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요. 내가 가장 빛나고 아름다울 수 있는 곳이 그 어떤 곳도 아니라 하나님 품 안인 것을 이제 알아요. 예배와 말씀으로 또 함께 사랑함으로 하나님 품 안에 거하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먹던 거 찍으면 어때? 지금 내가 그냥 그대로 하는 거지 뭐 이러면서. 그 사람도 막 엄청 올리거든. 나도?
이제.
며느리도 모른다는 정기검사. 이건 1년 전부터 스케줄이 나와 있는 거야. 여기서 걸리면 징벌. 개소리야. 빨리 따라와. 시간 없어.